여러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로또 되려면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저도 루틴으로 삼 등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꾸준히 같은 요일, 같은 장소에서 구매. 많은 당첨자들은 항상 토요일 오후 이 시에 오오 편의점에서 산다는 식으로 자기만의 구매 루틴을 가지고 있었어요. 운이 깃든 장소와 시간이 있다고 믿고 계속 그 자리를 고집한 거죠. 이. 긍정적인 마인드셋. 당첨자들 중 다수는 언젠가는 내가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부정적인 생각보다 되면 좋고 된다면 이렇게 쓸 거야 같은 선한 상상력과 계획을 실천했죠. 운은 준비된 사람을 좋아한다는 말 들은 적 있죠. 삼. 집안 청소 또는 명상 후 구입. 재밌는 이야기지만 몇몇 당첨자들은 대청소 후 기분 전환 삼아 로또를 샀더니 당첨되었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마음이 고요할 때 명상 후 번호를 뽑았다는 공통점도 있었죠. 깨끗한 환경, 맑은 정신운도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사. 지인에게 베푸는 행동 후 구입. 한 당첨자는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를 한 다음 날 로또를 샀고, 또 다른 사람은 지인 밥을 사준 날 우연히 로또를 샀다가 당첨됐다고 말합니다. 복은 나누면 돌아온다는 말, 그냥 속담만은 아닐지도요. 오. 당첨 시 쓸 계획을 미리 적어둠. 놀랍게도 몇몇 당첨자는 당첨금 사용 계획서를 미리 작성해 두었다고 합니다. 단순한 상상이 아닌 현실처럼 계획을 세우는 행동이 무의식적인 끌어당김의 법칙처럼 작용했는지도 모르죠. 육. 자동과 수동을 함께 구매. 많은 당첨자는 자동 수동으로 복합 구매를 했습니다. 운에 맡기되 나만의 감을 담아보기도 하는 거죠. 자동 오 장, 수동 일 장의 조합은 꽤 인기 있는 방식입니다. 칠. 구매 후 잊고 지냄. 정작 일 등에 당첨된 사람들 중 다수는 당첨 사실을 며칠 뒤에 확인했다고 말해요. 혹은 까먹고 있다가 확인했더니 일 등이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기대에 집착하기보다 그냥 놓아두는 게 행운을 부르기도 하나 봐요. 정리하며 로또 당첨자들의 행동에는 신기하게도 의식적인 긍정, 꾸준함, 소소한 선행이 숨어 있었습니다. 물론 로또는 확률 게임이지만 삶을 더 나아지게 하려는 행동들이 결과적으로 운까지 끌어온 건 아닐까요? 당신도 오늘 한 장의 티켓으로 자신만의 행운 루틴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